봅시다. 목요일이죠? 하, 화요일. 음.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은 목욕이다.
Moments of calm, nothing left to be found.
よーし。
A mirror right in front of me.
그러게 우리 집에 시계 하나도 없는데 우리 집 시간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드물게 실패하면 배짱이 올라가죠. 오래 있는다.
おお。
용! 매력이 올랐어요.
よし。
帰るとするか。
수요일. 이제 본격적으로 타겟 찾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책, 책을 읽읍시다.
おお。
솜씨를 좀 올리자. 솜씨를 사실상 lockpick 제작 외에는 전혀,
うーん。
그리고 어차피 이건 반영이 안 되겠지.
なあなあ。やばいよね、噂。
음. 아, 오늘 이다님 만나러 간다고 했죠? 이다님?
おい。
그래, 마피아가 피해준다고 얘기했잖아. 아, 뭐 어떻게 얘기를 해 그걸.
えっ と。
오후. 짬처리야?
悲しいね。
지옥의 계절.
너의 지식과 상상력을 보겠다.
答えてごらん。
금속이 녹아있는 물로 머리를 매일 감으면 어떻게 될까? 엄마한테 혼납니다.
その通りさ。
엄마한테 뒤지게 혼납니다.
やるじゃねえか。
네, 반갑습니다.
よし。
야호 비.
はあ。おい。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어, 이다. 좋았어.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어, 용현이 호스팅 고마워.
ごめんね、急に。
용현이는 쭉쭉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한 거나 또 하고 있고 개슬프다.
あ、いや。うん。おい、ちょ、あのね。
방종한 거지.
はあ。
고양이가 차 사고로 불치병에 걸렸대요.
えーっと、
마지막 잎새도 아니고.
いいでしょ？
니시야마가
ねえ。すごいな。
니시야마에 대해서 정보를 캐봅시다. 비켜 임마.
いや、あのさ。
괜한 참견이야 임마.
おい。
あのさ。
니시야마.
え？ごめん。
거봐, 모르잖아.
ああ。
비타판 나온다는 소식은 네, 없네요.
うーん。
니시야마 독서실에 있을 겁니다. 분명 이쪽 구석에 있을 거야. 이야, 대단하다잉. 내가 니시야마인데. 이단은 빨리 말해. 자세하게 말해. 시부야에서 짭짤한 알바에 대해 듣고, 이단은 음 십 분이면 끝나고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은 그 다음 이상해졌대요.
うん、怪しいな。
그래. 다 비슷비슷하네, 알아낸 거.
そうだな。
운반책, 약물.
お？
음.
マジかよ。
교실. 응? 안녕?
ねえ。はあ。
프랑소와. 포기하고 불어. 어두멍? 니시야마가 말했다.
お前まで何なんだよ。み、バイトやってるけど、お前何が言いたいわけ？
돈 좀 빌려줘.
な、なんでよりによってお前に知られるなんて。そ、そうだよ。美味しいバイトなんて言われて渡された封筒をコインロッカーに入れるだけ。
음흠.
中身のことなんて知らなかったんだよ。なのにこんなことに。
그래서 협박당했어?
そこま金口座に振り込まれた後すぐに脅しが始まったよ。運ぶところを取られてたんだ。金を払わなきゃ全部バラすって。というより僕バイトのことをネタにして僕にたかろうとか。
아, 새끼 이래서 예리한 아이들이 싫다니까. 그런 방법이 있었군.
じょ、冗談だよな。渡せる金なんて僕持ってないよ。バイトのこと興味あるなら僕も昼間そこで声かけられたんだ。き、聞きたいこと全部話、それじゃ。
저 모나 잘 튀어나와. 참 볼 때마다 느끼지만. 약이었어. 고등학생을 노리기 때문이죠. 내일 다시 옵시다. What? 그럼 내일 센트럴가를 가야겠죠. 내가 감.
가사 전반 뭐든 할 수 있다. 부를까?
お？はーい。おい。
부른다. 돈 없다.
それでは伺います。
오, 다음 부를 때는 랭크업이에요.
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목요일.
蒸すぜ。
악질 약물 비즈니스.
うーん。
さっぱりわかんねえな。
회장 평가가 많이 안 좋아졌어.
よ。
그래도 해야지.
おや。よし、じゃあ始めっか。
자, 주인공은 일단 센트럴가를 탐색을 하는 입장이에요. 음, 센트럴가를 탐색하는 입장인데
よし。
뭐해?
こんにちは。うーん。
일단 수상하신 분 일. 명품 어쩌고. 관심 없어.
おーい。
A가 아니야. 저 뒷골목 쓰레기통 아저씨한테 말 걸어야 되나 보네. <clears throat> 아르바이트를 하고 싶어요. 소개해줘. 그래, 역쪽.
なるほど。
역앞광장.
いいぞ。
하이염 회장님. 회장님 많이 바쁘신 것 같아. 노숙자 하면은 항상 보이는 그 아저씨 있죠. 요 아저씨. 아르바이트 하고 싶다. 만날 방법은 은어를 사용한대요. 그쪽 사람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강한 약, 고액 알바 다 아니죠. 게임센터 정면 뒷골목에서 좋은 얼음과 채소, 눈이 온다 어쩌고. 저게 은어죠.
よーし。
<clears throat>
あら。
안녕. 순조로운 대회.
なあ、おい。
ねえ。へえ。
ああ。
아? 사람을 부를 거예요. 눈 커진 거 봐. 으잉 하고.
うっせえな。
이래서 눈치 빠른 꼬맹이는 싫다니까.
怪しいわね。それじゃ。
뒤에 저 근육근육한 프로테인 러버스가 좀 신경 쓰이다.
うん。やれやれ。
야래 야래. 보이지 말자. <clears throat> 머슬 타임은 뭐야?
자, 밤이 왔어요.
お？もしもし。ごめんね。それじゃ。
그래.
おい、ああ、そうだ。
なるほど。うーん。
今暇か？
주인장?
次は頼むぜ。
뭐 딱히 없긴 한데 돈이 얼마 있지? 이천 원 있네요. 일단은 밀리터리 숍. <clears throat> 물건 좀 팔자.
おい。なんだ。
난다요.
あ
마파두부 좋아할 것 같은 목소리죠.
あ。ありがたく思え。まあいいだろう。また来い。
목요일은 목욕해야 된다.
お？おお。
よし。
帰るとするか。
사실 몰라. 막 갑자기 팔구권 쓰고 이럴지. <clears throat> 음. 궤도 찬네루. 금요일. 아, 마지막 지역까지 사 일 남았다. 사 일 겁나긴데.
やあ。
악당을 노리겠지.
なるほど。うん。
マジかよ、全員収穫なし。
下手すぎる。
<laughs> 옆방 노래 못 불러.
なんも進む気がしねえ。なあ、会長さんに変えてもらわね？
変えてってターゲットを？
俺らの正義を見せりゃ満足なんだろ。相手選ばなきゃ悪い大人なんていくらでも嫌がんだし、生徒のためとか言って結局自分の内心のためなんだろ、どうせ。
でもさ、そのマフィア、子供からお金巻き上げてんだよ。絶対許しちゃダメでしょ。会長とかもう関係なくない？
アンの言う通りだな。弱い者に勇気を与える俺たちの狙いにうってつけの標的だと思わないか。まるでセンスを感じない。
<laughs> 옆방이 계속 거슬려.
歌ってねえとこんなうるせえんだな。そりゃあさ、なんとかできたら明智も黙るとは思うぜ。
だからやるべきだ。
やっぱり情報じゃねえのか。情報の探り方からテこ入れしないと、これ以上進めようがねえぜ。
음흠.
誰なら情報を持ってる可能性があるだろうな。
매스컴은
そうだよ。
まだらめの家を張ってた女？
おお、いたな。すっかり忘れてたぜ。お前、名刺もらってたよな。
마이 아사 신문. 매일 아침 신문이죠.
結構大手じゃないか。
けど、信用できんの？
他に手がないからな。
はい、早速連絡。
지금 전화했잖아.
あ、はい。時間過ぎてる。
サービスタイム終わりだろ。出ようぜ。
もったいない。
아, 지금 음료수 남은 거 아깝다고 마시다가 살에 걸린 거야?
とにかく、あの記者からのメール待ちだな。レス来たら、即連絡くれよ。
おい。
들킴. 문자 왔어요? 아, 전화구나. 그래, 알았어. 하지만 잃어버려도 돼. 로드 할 거거든. 주인님이 보고 싶어서. 아, 지명 제로라. 그래. 알았어. <clears throat> 잔돈 털어줄게. 만약에 애니메이션까지 기획이 돼 있다면은 비슷하게 받았을 수도 있고.
ね
잘 부탁합니다. 쪼물쪼물. 표정 왜 그러세요, 선생님?
え。ああ。
실례군. 그래?
ご主人様。
띠용. 교사와 메이드의 이중생활. 이거 완전 <clears throat>
ごめん。
절제사.
よし。
えっと、その。
알고 있죠. 으악, 뭐 잘못 누름.
誠。
뭐?
<clears throat>
ねえ。
얘도 나름대로 정의감에 불타오르는 친구긴 해요. 음. 학생회장으로서 사명감은 있는 것 같아. 띠, 띠. 이단입니다. 그리고 아,
ちょ、ちょっと待って。そんなこと。
さてと。
오늘은 작전 준비. <laughs> 그래. 시부야의 절도단. 타깃의 이름은 마키가미 카즈야예요.
うん。
미션 발생. 인간 관찰 중이래. 나중에 집합한다.
おい。
ま。
리퀘스트를 본다.
よく聞け。
절도단하고
賛成だ。
私も乗るよ。
세 개가 있죠. 왕따의 배우하고, 아니야 잠깐만. 아, 그 저 뭐냐, 그 새디스트하고 점장하고 절도단, 이렇게 세 개. 얘 찾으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